안녕하세요. 충청도 보령으로 시골 여행을 나왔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. 예, 저 멀리 전원주택도 보이고 지금 추수가 끝났어요. 당연히 끝난 시절이죠. 당연히 저 앞에 전원주택이 보이고 요 앞에 뭔가 있어요. 볏짚, 빈 볏짚을 갖다 놨나 했는데 쌀알들이 그대로 있어요. 네, 이걸 말고도 별 다 비워서 여기다 쌓아놓고 나중에 시간 되면 이제 정미소로 가져가지고 그냥 달달달달달 거리면 이제 쌀이 그냥 막 티밥처럼 막 튀어나오는 거죠. 그렇게 해서 한 가마 80kg씩 되는 거 보면 신기해요. 그렇죠? 쌀이 모여서 어떻게 한 가마가 될까? 참, 어쨌든 노력의 결과, 노력의 열매죠. 뭐. 저 전원주택 예쁘죠? 논 한가운데 요즘에는 전원주택을 많이 짓더라고요. 보통 저게 30평당 한 그래도 한 2억에서 3억씩은 한다는데요. 그래서 전원주택도 들어와서 살다가 이제 질리지 않고 평생 살면은 참 좋은데 본전 뽑고 그러는데 살다가 이제 이게 아닌데 하면 이제 피곤해지는 거예요. 그럼 뭐 1, 2, 3억은 날리는 거예요. 왜냐면은 안 팔려요. 뭐 살다가 팔리면은 뭐 한 5천만 원 손해보고 팔면 얼마나 좋겠어요. 3억짜리면은 2억에도 안 팔려요. 예, 오늘 이렇게 한번 특별한 시골집 구경해 보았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